안녕하십니까. 저는 루트모발이식센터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예, 오늘은 47세 남자 환자분의 케이스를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수술 전의 모습을 보시면, 네, 저희 진료실에서 찍은 모습인데 그냥 그 앞쪽에 상당히 탈모가 많이 진행이 되어 있죠. 전두부가 아주 심하게 진행이 되어 있는데, 우리 환자분은 몇 가닥 요 남아있는 머리카락을 앞으로 내린 헤어스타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남아있는 머리카락이 커버를 완전히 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이사이에 빈 곳이 너무 많이 보여서 누가 봐도 탈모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 아직도 40대 중반의 환자분이셨기 때문에 물론 연세가 드셔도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수 있지만 젊을수록 탈모가 심할수록 스트레스는 확실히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원인은 잘 아시겠지만 남자에 있어서 요 탈모, 이렇게 심한 탈모는 나이를 상당히 좀 많이 들어 보이게 하죠. 그래서 10살 아니면 20살 이상 차이가 나게 보이게 하기 때문에 우리 환자분도 이제 그게 가장 큰 스트레스였습니다. 보시면 요 두정부, 정수리 쪽도 약간 빠져 있었는데, 우리 환자분은 일단 이 앞쪽을 좀 잘 메꿔서 수술하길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혼용 수술은 권하지 않았고 절개로 약 4,000모 정도를 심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행히 뒤쪽 밀도가 머리가 좋아가지고 한 4,300모 정도를 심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후의 모습을 보시면 너무나 수술이 잘 됐죠? 예, 4,300모 정도를 심었는데 완전히 딴 사람이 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1년 뒤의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가 5개월부터 이제 머리를 자라기 시작해 가지고 이게 지금은 한 7, 8cm 머리카락을 그대로 잘 다듬어 가지고 오셨는데 전후를 이렇게 좀 비교해서 보시면 머리숱도 상당히 많이 좋아졌지만 확실히 젊어 보이죠? 네, 10살은 좀 젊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마술과 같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었던 거는 우리 환자분이 뒷머리 밀도도 좋았고 머리카락도 아주 튼실했기 때문에 이렇게 마술 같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었고, 우리 환자분은 아시다시피 너무나 만족한 케이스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수리가 좀 남아있긴 한데 우리 환자분은 이 앞쪽에 너무 만족을 해가지고, 그리고 그동안 스트레스를 받았던 부분이 정수리 부분이 아니라 앞쪽이었기 때문에 너무나 만족하게 수술을 마쳤고 follow-up도 마친 상태입니다. 나이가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정수리 부위가 약간 더 진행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내과적으로 약을 권했고 지금도 약을 꾸준하게 잘 드시고 있어서 아마 앞으로는 정수리 때문에 다시 칼을 댈 일은 없지 않을까, 우리 환자분에 대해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역시 아직도 왜 내가 여태까지 수술을 안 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십니다. 수술이 잘 될수록 진작했으면 좋았었겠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 환자분도 그런 케이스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한 탈모가 있고 스트레스를 받는데 만약에 결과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치료를 아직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도 요 전후 사진을 잘 보시고 확신을 갖고 일단 진단을 좀 잘 받아야겠죠. 뒷머리가 어떤지 또 빠져있는 넓이가 어떤지는 저희가 한번 보고 말씀을 드려야겠지만 상당한 희망을 갖고 수술을 하셔도 괜찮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40대 중반 환자분이 전두부가 상당히 많이 심하게 빠져 있었는데 4.5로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나타낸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